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기어헤드 네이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정통 SUV 자존심, 바로 2025년형 기아 모하비입니다. 강인한 프레임 바디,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한층 진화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돌아온 모하비, 과연 어떤 변화를 이뤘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보시죠. 외관 디자인. 2025 기아 모하비는 전통적인 SUV 강인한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웅장한 vertical 그릴과 full LED projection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신형 모하비의 전장은 약 4950mm, 전폭은 1920mm, 휠베이스는 2895mm로 대형 SUV에 걸맞은 사이즈를 유지하면서도 비율감이 더 좋아졌습니다. 측면은 굵은 캐릭터 라인과 크롬 몰딩이 고급감을 더하고 20인치 전용 휠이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암시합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LED tail lamp와 dual 머플러 팁이 강인한 SUV 정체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성능 및 powertrain. 모하비는 여전히 프레임 바디를 기반으로 한 전통적 SUV이며 여기에 최신 기술이 더해졌습니다. 2025년 형 모하비는 3.0L V6 디젤 엔진을 유지하면서도 출력과 효율이 개선되었습니다. 최고 출력 260마력, 최대 토크는 57.1kg, M로 어떤 환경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전자식 4WD 시스템이 적용돼 on-road와 오프로드 모두를 아우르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comfort, eco, 스포츠는 물론 snow, mud, sand 등 다양한 지형 모드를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driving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실내 인테리어. 실내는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운전석 중심으로 구성된 대시보드는 12, 3인치 클러스터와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파노라마 형태로 연결되어 시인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wood grain과 가죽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SUV 감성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퀼팅 패턴의 나파 가죽 시트, 조용한 실내 정숙성, 그리고 전 좌석 열선 및 통풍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으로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며 2열 독립 시트 선택 시 고급 세단 부럽지 않은 공간감이 완성됩니다. 안전사양. 기아는 모하비의 최신 ADAS 기술을 아낌없이 적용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전방위 안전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이 장거리 주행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주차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큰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차체는 고장력 강판과 6 에어백 시스템으로 충돌 시 승객 보호 성능도 뛰어납니다. 가격 및 트림. 2025 기아 모하비는 트림별로 세부 옵션이 달라지며 기본 트림은 마스터즈, 중간 트림은 그래비티, 최상위 트림은 블랙 가죽 시트와 첨단 사양이 대거 포함된 그래비티 플래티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가격은 약 5,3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기준으로는 6,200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대지만 탁월한 성능과 고급감, 프레임 SUV라는 독보적인 포지션을 고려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Outro. 지금까지 2025년 형 기아 모하비 SUV를 살펴봤습니다. 프레임 바디 SUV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최신 기술과 고급감을 아우른 이 차량, 과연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차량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어 헤드네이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